할렐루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오메가교회와 비전스테이션 해외에 있는 모든 지체들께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4월 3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유튜브로 인사드리지 못하고 좀 늦은 시간에 이렇게 음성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 우리 권원주 선사님과 강서구 인턴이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합시다. 샬롬.
샬롬.
네, 우리 전사님과 인턴 형제의 섬김을 통해서 집회를 잘 마치고 또 내려가는 중에 차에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늦었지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디모데 전서 3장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감독은 누구인가? 또 집사는 누구인가? 또 교회는 어떤 곳인가? 아직 연소한 디모데에게 영적인 아버지 바울이 사람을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되는지, 인사가 만사이다. 목회도 결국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 사람을 어떤 사람을 세울 것인가, 어떤 감독을 세우고 어떤 집사를 세우고 또 교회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목회적 관점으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들이 세워지는가가 너무 중요하죠. 성경적 리더를 세우는가, 아니면 세상적인 리더, 세상에서 볼 때 돈 많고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또 번지르르 하고 이런 사람들을 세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적인 사람들을 세워야 할 것인가, 어떤 간사를 세울 것인가, 또 어떤 집사를 세우고 어떤 셀리더를 세우고 어떠한 안수집사, 장로를 세워야 되는지, 오늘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을 세울 때 분명한 기준과 지혜가 필요하다. 나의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야, 너는 교회에서 사람을 세울 때 이런 사람들을 세워야 한다 라고 하면서 영적인 관점을 가지고 디모데에게 지금 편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가 혼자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세운 사람과 함께 사역할 것이기 때문에, 네가 임명한 사람들, 네가 세운 사람과 함께 사역하기 때문에 그 너와 함께 뛰고 달릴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는 너무 중요하다. 특별히 성경적인 원리로 세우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1절부터 7절까지 감독은 누구를 세워야 하는가?
8절부터 13절까지 집사는 누구를 세워야 되는가? 또 14절부터 15절까지 교회는 무엇인가? 정확하게 아주 너무 쉽게 단락을 나눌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믿을 만한 말이다. 즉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간절히 사모한다면 그는 선한 일을 열망하고 있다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감독이 없지만 이 감독은 어떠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감독은 지금의 목사에 해당합니다. 목사가 될 사람들. 특별히 이 바울이 이 디모데 전서를 쓸 때는 로마에서 쓴 것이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를 향해 쓴 것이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는 대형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건물 한 교회가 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가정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가정교회 목사 한 대여섯 명 또 10명 미만의 가정교회, 다시 말하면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셀 리더들, 잘 들으십시오. 이건 그러면 감독에게 향한 것이고 또 목사에게 향한 것이니까 나와는 관계없다, 청년들 또 평신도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셀 리더를 누구 세울 것인가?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또 영적인 어떤 소그룹을 인도할 사람을 누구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감독을 누구 세울 것인가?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1절 말씀에 감독의 직분을 간절히 사모한다면 그는 선한 일을 열망하고 있다는 것이다. 영적 직분을 사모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장로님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 내가 장로가 돼서 쓰임 받아야겠다. 내가 우리 11명의 집사들, 내가 이제 집사가 되었으니 안수 집사가 되어서 쓰임 받고 싶다. 이런 영적인 직분을 사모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거룩한 것이고 이것은 열망이다, 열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열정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감독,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요, 또 더 정확히 말하면 소그룹 리더들, 셀 리더들, 셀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로 볼 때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지금 14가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난받는 일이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2절 말씀에 그러므로 감독은 비난받을 일이 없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툼이 없고 또 게으르지 않고 허구한 날 말실수하지 아니하고 또 성적인 스캔들을 만들어내지 않고 돈 문제가 깔끔하고 거짓말하지 않고 있어야 할 자리 없고 요리 뺀돌 저리 뺀돌, 이렇게 해서 비난받은 일이 없는 사람을 세워라. 두 번째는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된다. 이 당시에 로마 교회 안에, 에베소 교회 안에 예수를 믿고 있지만 여러 명의 아내를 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방인의 문화였죠. 그런데 예수 믿고 거듭나고 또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네가 이방 민족, 로마 민족에서 하던 것처럼 여러 명의 아내를 거느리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아내를 두는 것, 이것에 대해서 네가 절제할 수 있는가? 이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제가 탄자니아 가보니까 탄자니아의 이슈가 그거였습니다. 예수 믿는 목사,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고 또 목사인데도 심지어 아내가 몇 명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적어도 목사가 되니까 당신은 이 아프리카 탄자니아 또 무슬림의 문화를 당신은 극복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운동으로 새로운 이제 한 아내를 두는 것을 연습하고 있고 훈련하고 있고 새로운 목사의 기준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교회 안에서 여러 명의 아내를 두었던 사람들은 이제는 이방 문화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을 가지고 한 아내만을 둘 수 있는 사람. 다시 말하면 가정생활에 덕이 있고 한 명 아내에게 성실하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자가 감독이 될 수 있다. 삶의 아주 성실함과 충성됨을 의미하는 거죠. 세 번째는 절제입니다. 또 네 번째는 신중하며, 다섯 번째는 단정하며, 이 단정하면은 정직과 관계 있습니다. 정직과. 사실 절제와 신중하며 단정하면은요, 자기 통제와 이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중한 것, 단정한 것, 절제하는 거. 셀프 컨트롤이 가능한가? 셀프 컨트롤이 가능한 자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자기 감정을 마음대로 막 조절해서 기분 나쁜 거 티 팍팍팍 내고 금방 울다가 금방 웃었다가 자기 기분 나쁜 거 티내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을 절제할 수 있고 신중하게 얘기할 수 있고 막 화난다고 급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단정하고 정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대해서 아, 이 사람 참 순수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순수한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리더가 되기 위해서 순수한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리더는 순수한 것만 가지고 안 됩니다. 순수한 건 좋으나 리더의 자질은 아닙니다. 기본입니다. 순수하고 자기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리더의 말은 영향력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 또 권사님, 집사님들, 간사님들, 셀리더님들 이런 분들의 말들이 영향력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했다가 금방 좋아했다가 또 금방 또 안 좋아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성급한 결정은 실수할 확률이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것, 비난받는 일이 없는 것, 하나님의 남편이 되는 것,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이것은요 사실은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비결입니다. 영적인 리더의 비결이기도 하지만 세상에서 요구하는 기본적인 어떠한 기본적으로 인정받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나그네를 잘 대접하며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잘 베푸는 자가 돼야 되고 밥도 잘 사고 또 섬길 때마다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좀 스스로 먼저 밥을 사려고 준비하고 밥을 먹었으면 커피도 사고 이런 섬기는 자가 필요하다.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자, 이런 사람이 연합을 이뤄낼 수 있다. 하나됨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어떤 셀 리더가 되고 교회에서 파더와 마더가 되고 어떠한 영적 리더의 위치에 서려면 그냥 내 거라고 하면은 절대로 손 풀지 않고 내 것만 챙기고 이런 사람들은 리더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리더는 넉넉하게 섬기고 베풀고 나눌 수 있는 자가 리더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주라, 그리하면 후이되어 넘치도록 줄 것이다. 저는 이 말씀 믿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내가 돈 들어온 거 움켜쥐고 있다고 해서 그거 먹고 배 떵떵거리고 살 거 아닙니다. 흘려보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30배, 60배, 100배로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요, 넉넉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훈련된 사람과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넉넉한 리더들이 많이 있길 축복합니다. 제가 언젠가 어제 심방했는데, 글쎄 너무 어떤 집에 심방했는데 저를 위해서 용돈 쓰라고 봉투도 주고, 함께 간 전도사님을 위해서 봉투도 준비하고, 또 함께 간 사모님을 위해서, 다른 사모님을 위해서 봉투를 준비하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준비하냐. 하나님께 헌금 드리면 되지. 아니요, 목사님, 헌금은 제가 주일날 드릴 겁니다. 목사님 섬기고 싶고, 전도사님 섬기고 싶고, 사모님 섬기고 싶어서 준비했다는 거예요. 저는 처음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갈 때 또 뭐 이상한 케이크 같은 거를, 예쁜 케이크들을 또 목사님 거 한 개, 전도사님 거 한 개, 사모님 거 한 개를 또 준비하는 거예요. 저희 사역자들이 올 때 엄청 큰 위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받아서 기쁜 것이 아니라 그 섬기는 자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섬기십시오. 섬기십시오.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리브가가 되었습니다. 그도 역시 아브라함의 종뿐 아니라 그와 함께 온 짐승들에게 물을 후히 줄 수 있는 넉넉함이 있는 자가 아브라함의 며느리요 이삭의 와이프가 되었습니다. 저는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셀리더들 가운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지만 더 섬기고 더 베풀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가르치기를 잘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르치기를 잘하며. 여러분, 사람을 믿음으로 세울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하면서 성경 자체를 단락을 나눠보라고 하고 제목을 붙여보라고 이렇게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리더들은 말씀에 대해서는 설교 듣는 것만 익숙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 앞에 머물러서 내 스스로 말씀을 단락을 나눠보고 제목을 붙여보면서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말씀이 통전적으로 내 심령 가운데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뒤에 교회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나올 때에 교회는 이렇게 나옵니다. 교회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다 말씀합니다. 진리의 기둥이요 진리의 터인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교회를 리드하는 영적인 리더들, 셀 리더들은 반드시 말씀에 훈련받아야 되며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내 감정대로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배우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헌신하십시오. 그럴 때 당신은 리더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도록 준비하십시오. 여덟 번째는 술을 즐기지 아니하는 것. 자기 통제를 의미합니다. 아홉 번째, 폭력적이지 않은 것. 아까 감정과 또 관계에 있습니다. 화난다고 해서 막 다 때려 부시고 막 욕하고, 나는 원래 화끈해, 나는 뒤끝은 없어 하면서 혼자 화내고 혼자 힘들게 하고 혼자 풀리는 사람, 이 사람 리더 아닙니다. 미성숙한 리더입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 입습니다. 리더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10절, 또 10번째는 온유하며 싸우지 말 것. 온유한 사람들, 싸우지 않는 것. 셀원들과 싸우지 마십시오. 셀원들과 막 이상하게 힘겨루기 하지 마십시오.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목회는 쉽고 가볍고 즐겁게 저는 하려고 합니다. 셀도 마찬가지입니다. 쉽고 가볍고 즐겁게 하십시오. 당신을 속삭이는 사람이 있다면, 아하, 셀 사역이 다 그런 거지 뭐. 다 그런 거지 뭐. 이렇게 하고 기도하십시오. 무릎 꿇으십시오. 또 한 가지 결정하십시오. 나는 내 평생에 어떠한 사람들과도 싸우지 않겠다. 할렐루야. 나는 내 평생에 어떠한 사람과도 큰 소리로 싸우지 않겠다. 결정하십시오. 결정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렇게 마음 먹으니까 되더라고요. 11번째는 돈을 사랑하지 않는 것, 돈에 붙들리지 않는 것, 돈, 돈, 돈 거리지 않는 사람. 12번째, 자기 집안을 잘 다스리는 자. 정확하게 자기 위치를 파악하는 자입니다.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어제 말씀처럼 거룩한 손을 들고 다투지 않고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 할렐루야. 이런 사람이 목양하는데 가정은 평안하고 잘 따라오겠죠.
13번째는 개종한 지 얼마 안 된 자는 안 된다. 교회 와서 조금 열심히 한다고 금방 세우면 안 된다. 왜? 그 사람은 교만해질 것이다. 사람은 더 두고 봐야 된다. 사람은 더 두고 봐야 된다. 금방 조금 열심히 한다고 아니다. 그래도 오랫동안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고 산전수전 겪으면서 통과한 사람들, 그 사람들 소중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지금 열심히 한 사람들 너무 귀중하고 큰 열심을 갖고 있지만 그 열심이 언제까지 유지되는지 봐야 된다. 금방 세우면 안 된다. 교만해지고 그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지고 공동체가 깨지기 때문이다. 14번째 마지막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판을 받는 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마귀에게 덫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교회 셀 리더라면, 셀의 셀 리더이고 커뮤니티의 리더이고 파더와 마더라면 오늘 14가지의 감독의 직분, 또 큰 그림에서 목사라고 한다면, 사역자라고 한다면 이 직분에 대해서 당신이 영적인 어떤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이 말씀을 한 말씀도 허투루 여기지 마십시오. 이 말씀 붙들고 씨름하십시오. 그 다음에 8절부터 13절까지는 집사에 대한 이야기가 또 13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존경받을 자. 두 번째, 한 입으로 두 말 하지 않을 자. 말을 바꾸는 사람 있죠? 그렇게 하지 말자. 그런 사람 세우면 안 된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 세우면 안 된다. 네 번째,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사람 안 된다. 어떤 사람들을 세워야 되는가? 다섯 번째, 깨끗한 양심이 있는 자. 믿음의 비밀을 잇는 자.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고 믿음의 비밀을 알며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과의 은밀한 시간들을 통과할 수 있는 자. 이런 사람들을 세워야 된다. 일곱 번째, 그냥 세우지 말고 시험을 한 다음에 세워라. 한번 흔들어 봐라. 여덟 번째, 책망할 것이 없는 자 세워야 된다. 아홉 번째, 존경할 만한 사람들 세워야 된다. 또한 10번째, 헐뜯는 사람은 세우지 마라. 여기 가면 A를 헐뜯고 여기 가면 B를 헐뜯고 가는 데마다 남 비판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 세우면 안 된다. 그런 사람들은 비판하는 말을 잘 닫기가 어려울 것이다. 말 많은 사람들, 참 부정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세우면 안 된다.
11번째, 절제할 수 있는 사람 세워야 된다. 12번째, 한 아내의 남편인 사람들, 자기 절제와 관계 있습니다. 가정을 잘 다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13번째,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 이런 사람 세워야 된다. 여러분, 오늘 감독과 집사에 대해서 제가 빨리빨리 그냥 쭉쭉쭉 말씀드렸는데 특징이 뭡니까? 전문성과 관계된 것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한 가지 있습니다. 뭡니까? 가르치는 것입니다. 어떤 걸 가르치는 겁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세상적인 정보, 세상 지식, 자기가 배운 잡다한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가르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고 진리의 터이기 때문에 이 말씀의 터 위에 서야 되기 때문에 영적인 지도자라고 한다면 말씀을 가르칠 수 된다. 그것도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끔 쉽게, 이해하기 쉽게 정확하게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무슨 말 하는지 몰라. 혼자 은혜 받고 혼자 뜨거워져 있어. 혼적인 걸 쫙 풀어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한 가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북카페를 만든다고 해서 북카페. 근데 북카페를 만든다고 해서 책을 모집했습니다. 책을 다 공사한 다음에 이런 신앙서적 또 교양서적들 기증받겠습니다. 또 갖다 주십시오 했어요. 광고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갖고 왔습니다. 근데 한 집사님이 중장비 자격증 문제집을 한 10권 갖고 왔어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집사님, 이거는 저희 방향성과 맞지 않습니다. 제가 부교역자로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담임 목사님의 뜻과도 맞지 않고 또 이 북카페와도 관계없는 것 같습니다. 또 저희 교회가 그렇게 뭐 그런 분위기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니까 얼굴색 바뀌더라고요. 아, 그래서 언젠가 볼 거 아니냐고. 중장비 시험 문제집을 누가 보냐고요. 그런데도 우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지 마십시오. 얼마나 미성숙합니까? 분명히 주보에 광고했거든요. 신앙서적, 경건서적 중심 받겠습니다. 그렇게 따라줘야지. 자기가 필요 없는 책을 왜 교회 갖고 옵니까? 차라리 고물상에 팔지. 또 어떤 거를 공사한 다음에 어떤 기증 받습니다. 깨끗하게 닦아오십시오. 안 닦아왔어요. 닦아서 주십시오. 안 닦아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 갖고 올 때는 가장 소중하고 방향성에 맞는 거 갖고 와야죠. 주보까지 냈는데 고집이 너무 많은 거야, 고집이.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씀 드립니까?
리더에 대해서 지금 한 가지만 전문성에 가르치는 것, 근데 혼적인 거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서 주워 들은 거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방향성에 맞게, 교회의 그 DNA와 맞게, 교회의 그 메시지와 맞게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영적인 리더가 돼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뭡니까? 삶과 관계에 있어요. 성품과 관계에 있습니다. 태도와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또 놀라운 사실은 오늘 말씀 보니까 뭐 기도 열심히 하고 뭐 은사가 있어야 되고 뭐 또 전도를 몇 명 해야 되고 이런 말 없더라고요. 대부분 삶의 자리에서 태도와 성품과 관계된 것이 집사요 감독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사 너무 좋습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당신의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책임감 있는 태도. 정확하게 자기의 일을 감당하고 섬기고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절제할 수 있으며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고 한결같은 태도. 이것이 교회의 감독의 역할과 집사의 역할의 중요한 부분을 오늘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신 쫓는 사람, 돈 많은 사람 이런 얘기하지 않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13절 말씀, 15절 말씀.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참으로 이 경건의 비밀이 위대하다. 그분은 육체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나라를 가운데 전파되셨다. 세상이 그분을 믿었고 그분은 영광 가운데 올라가셨다. 아멘. 교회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인간이 교회의 주인 될 수 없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교회 된다. 그리고 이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고 진리의 터이다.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일용할 양식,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또 지키기에 힘쓰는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은 우리 교회의 감독이 될 것이고 집사가 될 것이고 셀리더가 될 것이고 오메가교회 사역자가 되어서 마지막 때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 셀리더들 힘내십시오. 당신의 열심과 헌신 축복합니다. 당신의 헌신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불을 받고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모든 심령들 가운데 깊이 있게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인사합시다. 샬롬.
샬롬.